아는 기자 시작합니다. 법조팀 김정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 전혀 예상치 못한 오늘 어, 지명과 임명이었는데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명한 대로 그렇게 임명이 최종되면 헌법재판소가 완전 구도가 바뀐다면서요?
네, 진보 우위였던 헌법재판소가 보수 우위로 바뀝니다. 그것도 한참 동안요. 현재 헌재 구도를 살펴볼까요? 진보 성향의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과 보수 성향의 조한창, 정형식 재판관, 그리고 세 명의 중도 성향 재판관까지 진보 삼, 중도 삼, 보수 두 명 구도입니다. 진보 성향이 보수 성향보다 한 명 많았죠. 그런데 다음 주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이 퇴임하고 한덕수 권한대행이 임명하는 재판관 세 명으로 채워지면 헌재의 균형추는 보수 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마은혁 재판관이 합류해도 진보 성향 재판관은 두 명으로 줄어들고요. 보수 성향 재판관은 이완규, 함상훈 후보자의 합류로 두 명에서 네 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렇게 되면 저 보수 우위 구도가 언제까지 유지가 되는 거예요?
네, 계산을 해보면 앞으로 사 년간은 이런 구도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관 임기는 육 년으로 오 년의 대통령보다 긴 영향이 큰데요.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다음으로 퇴임하는 재판관, 중도 성향의 김형두, 정정미 재판관인데요. 임기가 언제까지인가 봤더니 각각 이천이십구 년 삼월과 사월 퇴임이더라고요. 이때까지는 새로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단 얘긴데 두 재판관 후임은 모두 대법원장 지명 몫이라서 유월에 선출된 대통령이 직접 관여하기는 어려운 구조인 거죠.
네, 저렇게 뭐 보수냐 진보냐 이런 헌재의 구도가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네, 탄핵 심판이나 권한쟁의 심판처럼요. 국회와 행정부의 갈등 사건이 헌재로 넘어올 때 헌재가 보수 성향의 무게를 둔 결정을 내릴 가능성 높아지고요. 진보와 보수의 가치가 대립하는 헌법소원도 비슷한 영향이 예상됩니다.
음, 민주당이 강하게 반발하는 게 이런 때문이겠군요.
네, 일단 대선에서 이겨서 대통령 지명목 재판관 진보 성향으로 임명하려는 구상이 틀어진 영향이 가장 크고요. 추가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대한 최종 판단을 내리게 될지도 모르는 헌법재판소가 보수 우위인 게 달가울 리가 없죠. 법조계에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재판 계속 여부를 두고 헌재 헌법소원을 낼 수 있다고 관측하고 있거든요. 현직 대통령은 재직 중 소추되지 않는다라는 헌법 조항이 있는데 이게 당선 전 진행 중인 재판도 포함한다는 게 이 대표와 민주당 주장이었죠. 만약 법원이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에도 이 대표 재판을 계속 진행돼야 한다고 하면 이 대표 측은 헌법 위반이라며 헌재에서 반전을 도모해야 하거든요. 어, 그런데 보수 우위 헌재에선 그럴 가능성이 별로 높지 않다는 것도 반발 이유란 분석입니다.
음, 그럼 다시 진보 우위로 또 바뀔 수도 있는 겁니까?
네, 하지만 전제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 후보가 오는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를 해야 하고요.
먼저 대법원장을 진보 성향으로 바꿔서 김형두, 정정미 재판관 후임을 진보 성향으로 임명하고 대통령 몫인 정형식 재판관 후임도 진보 성향으로 임명해야 하는 시나리오인데요. 정형식 재판관 임기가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에나 끝나기 때문에 새 대통령은 임기 말년에나 헌재 구성을 진보 우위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는 기자 김정근 기자였습니다.